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가지 세일 정보 모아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노드스트롬에서 나이키 킬샷 제이크루 제품 전 사이즈 재입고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색상도 찾아볼 수 있고 사이즈도 전부 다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달달 뒤전에서 컨버스 런스타 하이크 어디서 판매하는지 재고 있는 사이트 찾았으니까 그거 사이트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구찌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파페치에서 구찌 세일하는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LNCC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20% 세일되고 있습니다. 많은 제품들 세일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최대 70%까지 명품 제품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 소개시켜 드릴 거고, 포워드 사이트도 굉장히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세일되는 가격에서 추가 10% 세일되는 제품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몽클레어 버버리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안내 드릴 거고, COS 신상 제품 20% 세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기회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고, 영국 자라 공식 홈페이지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설명해 드릴 거고, 또 영국 사이트 보덴 사이트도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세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최대 50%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40% 세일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허브 여러가지 할인코드 그리고 페이코로 결제하시면 추가적인 할인도 있습니다. 그 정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노트북 제품 저렴하게 나온 거 안내해 드릴 거고, 아이패드 7세대 제품, 에코버즈, 마샬 스탠모어 스피커까지 세일 정보 모아봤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할인코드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전부 다 있습니다. 본인이 찾는 제품 있으신 분들은 자세하게 모델명까지 적어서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찾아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 만약에 세일 정보도 본인만 알고 계신 세일 정보가 있으시면 제보해 주시면 제가 찾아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쇼핑 리스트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나이키 제이크루 콜라보로 만들어진 킬샷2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 제이크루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판매가 되는 제품인데 굉장히 특이한 색상 여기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파란색, 저도 처음 보는 색상인데 파란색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사이즈 전부 다 있고 사이즈 7부터 15까지 있습니다. 90불에 판매되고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가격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 사이트 미국에 위치한 백화점 사이트고 200불 안쪽으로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기 때문에 두 개 구입하셔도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린 색상도 판매되고 있고 원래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네이비 색상도 판매가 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검정 색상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색상 여러가지 색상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대부분 다 있으니까 특이한 색상도 찾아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나이키 킬샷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한 7년 8년 전에 구매 대행을 했었는데 그때도 굉장히 많이 팔렸던 제품입니다. 근데 아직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제품이고 실제로 신으면 훨씬 더 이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많이들 구입하시고 원래 가지고 계신 분들이 색상 깔별로 전부 다 구입하시는 그런 제품이니까 꼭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이렇게 사이즈 있을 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세일 절대 하지 않는 제품이니까 그냥 90불에 구입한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바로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 원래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는 그런 사이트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컨버스 런스타 하이크 제품 재고 있는 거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컨버스 호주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제가 호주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우연하게 찾게 됐는데 가장 인기가 있는 검정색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남자 3사이즈부터 남자 7사이즈까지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지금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자 7사이즈 같은 경우가 250mm라고 생각을 하시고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큰 사이즈가 없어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많은 제품들 많은 사이즈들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140불이 호주 달러입니다. 호주 달러이기 때문에 대략 하나로 계산하면 11만원 정도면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배송대행지, 호주 배송대행지 검색해서 그쪽으로 보내서 받아보셔야지 됩니다. 미화로 환전하셨을 때 150달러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흰 색상도 보면은 흰 색상 같은 경우는 조금 사이즈가 더 많습니다. 남자 3사이즈부터 남자 9사이즈, 남자 270mm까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빨간 색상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남자 3부터 남자 9사이즈 270mm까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지금 바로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주 같은 경우는 유행을 별로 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제품들 여러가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파페치에서 판매하고 있는 구찌 제품들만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제품들 세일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파페치 사이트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20% 세일됩니다. 하지만 구찌 제품 같은 경우 세일에 제외되니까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에 제외가 된다고 하더라도 많은 제품도 최대 60%까지 세일하고 있고 괜찮은 제품들 여러가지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찌 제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스웨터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은 맨투맨이라든지 후디 그리고 요런 제품, 요런 스니커즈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 제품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 라이톤 제품도 여러가지 색상들 찾아보실 수가 있고 스카프, 장갑, 액세서리 등등부터 시작해서 스웨터, 티셔츠 등등 많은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 제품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됐으니까 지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 구찌 제품들도 굉장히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최대 60%까지 세일되고 있고 구경할 거리 굉장히 많습니다. 핸드백도 많은 세일되고 있고 구찌 스니커즈라든지 구찌 제품들 굉장히 많은 제품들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페치 사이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여드리는 금액이 전부 다 관부가세가 포함이 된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 제품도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고 아이들 제품도 스니커즈라든지 액세서리, 의류 등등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아이들 제품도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LNCC입니다. LNCC 현재 많은 세일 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60%, 60% 세일 판매 되고 있는 제품들 굉장히 여러가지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20%가 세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시고 가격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좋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는 유럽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입니다. 100% 믿을 수 있는 제품만 판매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사이즈만 맞으시면 바로 가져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할인코드가 20% 할인코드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할인코드가 있습니다. 어떤 제품은 15%, 어떤 제품은 20% 이렇게 할인이 되기 때문에 할인코드 여러 개 드릴 테니까 변경해보시면서 할인코드 넣어보시고 중복 할인되는 그런 제품들도 있으니까 할인코드 전부 다 넣어보시고 가장 저렴한 조합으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추가 20% 세일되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서 구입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남성 제품 몇몇 가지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메종 마르지엘라 카드 지갑 굉장히 인기가 있는 제품이죠. 스티치 제품은 아니고 넘버 11 로고가 들어간 그런 제품이고 지금 보시면 이 제품 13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는 이 제품 추가적으로 세일도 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이런 메종 마르지엘라 스카프 이 제품도 원래 가격 80만원짜리 제품인데 현재 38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이 제품은 추가적으로 20%도 세일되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 여러가지 있으니까 천천히 구경해보시고 전체 세일 페이지 천천히 구경해보시고 여러가지 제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굉장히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런 메종 마르지엘라 트렌치코트 60% 세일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고 질샌더, 프라다, 아디다스, 나이키, 리복 제품, 생로랑, 보테가베네타 제품 등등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20% 세일돼서 지금 바로 들어가서 여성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만 맞으면 대박 상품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여성 제품들 같은 경우는 보테가베네타 제품들 굉장히 여러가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 보테가베네타 만두백입니다. 만두백이고 재고가 없어서 구입하기 힘든 그런 제품이고 한국에서 300만원이 넘는 그런 제품인데 현재 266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20%가 세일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대략 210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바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보테가 베네타 제품들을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보테가 베네타 제품 위주로 한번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명품 제품을 판매하는 노스스토어라는 사이트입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 가능한 그런 사이트이고 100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EMS로 배송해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 150달러 넘어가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사이트 최대 70%까지 세일하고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세일이 막바지 세일이기 때문에 사이즈만 맞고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만 있으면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컨버스 신발 48불에 판매되고 있는 거 찾아볼 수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꼼데가르송 제품도 굉장히 여러가지 찾아볼 수 있고 이런 셔츠 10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뉴발란스, 아디다스, 그리고 이곳에서 아페쎄 제품도 굉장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키 에어맥스 95 제품도 78불에 판매되고 있어서 굉장히 가격 좋으니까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굉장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디다스 제품 여러가지 구경해보실 수 있고 요런 파카 160불밖에 하지 않습니다. 가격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여러가지 제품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은 토템 제품도 여러가지 보이고 아페쎄 제품도 여러가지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페쎄 맨투맨이 지금 보시면 50불도 안되는 48불에 구입할 수 있고 요런 티셔츠도 30불, 요런 자켓도 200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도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노스스토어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토템 코트 470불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도 여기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지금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포워드입니다. 포워드 사이트 현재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최대 65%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10% 할인 코드도 있습니다. 할인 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서 찾아볼 수 있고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한국으로 직접 배송이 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여러가지 세일 제품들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 오프화이트 캐리어부터 시작해서 피어오브갓 팬츠입니다. 팬츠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원래 가격 800불짜리 제품인데 50% 세일된 400불에 구입할 수 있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10%도 세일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생로랑 제품도 찾아볼 수 있고 메종마르지엘라 제품, 아미리 제품도 굉장히 여러가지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메종마르지엘라 독일군 레플리카 스니커즈도 이곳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고 노스페이스 패딩인데 210불에 판매되고 있고 10% 세일되면은 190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굉장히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10% 세일되니까 지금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탐브라운 제품도 500불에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10% 세일됩니다. 그리고 여성 제품들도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최대 65%까지 세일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10% 세일되니까 여성 제품들도 구경해보시고 같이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 조마샵에서 판매하고 있는 여러가지 디자이너 아웃웨어입니다. 자켓류, 또는 트렌치코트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고 많은 제품들 가격 좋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세일은 아니지만 일정 금액 구입 시 몇십 불 이렇게 할인해주는 할인 코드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할인 코드 전부 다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할인 코드 넣고 구입을 하시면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이고 미국에 위치한 원래 시계를 판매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인데 여러가지 명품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고 많은 세일 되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버버리 제품 굉장히 많이 있는데 버버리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따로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버리 트렌치코트 굉장히 여러가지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버리 트렌치코트를 지금 보시면 이런 제품 800불에 구입할 수 있고 이런 쇼 트렌치 같은 경우는 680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남성분들이 입으면 굉장히 이쁜 그런 제품이고 여성 제품들도 굉장히 많이 찾아보실 수 있고 가격 저렴합니다. 전부 다 1000불이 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가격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버버리 트렌치코트 한번 찾아보실 분들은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 전부 다 보실 분들은 여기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몽클레어 제품도 굉장히 여러가지 찾아보실 수 있고 지금 이런 색상 조금 튀기는 하지만 430불입니다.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요런 제품 600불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요런 남색 굉장히 많이 입으시는 요런 제품도 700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른 명품 제품들도 여러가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생로랑 제품도 포함되어 있고 겐조 등등 여러가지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독일 COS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어저께 설명드렸다시피 사이트 전체 20% 할인 코드가 나왔습니다. 할인은 독일 시간으로 2월 7일까지 세일이 계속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신상 제품을 20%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신상 제품도 전부 다 만나보실 수가 있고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는 사이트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구입하시는 금액이 미화로 환전하셨을 때 $150 넘어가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니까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남성 COS 신상 제품만 모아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도 구경해 보실 수 있으니까 바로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말이니까 한번 매장 가서 직접 둘러보시고 신상 제품 보시고 2월 7일 전까지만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런 제품 굉장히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지금 보신 이 제품 89유로에 구입하실 수 있고 현재 사이즈 small, large, X-large 있습니다. 원래 사이즈 전부 다 있었는데 사이즈가 빠졌다는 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굉장히 많은 신제품 들어왔고 신제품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천천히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들 제품들도 신제품 나왔고 20% 세일 됩니다. 아이들 제품들도 봄맞이 제품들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COS 제품 신상품들 20% 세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지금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자라 영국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현재 이 사이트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원래 자라 하면은 독일 사이트라든지 스페인 사이트에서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영국 자라고 재고가 많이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 마찬가지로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고 영국 배대지 이용하셔야지 됩니다. 영국이 EU에서 탈퇴하면서 관부가세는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지만 이전과 동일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구입하신 금액이 미화로 환전하실 때 150달러 넘어가시면 관부가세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고, 지금 보시는 이런 제품 퀼팅 조끼인데 10파운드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10파운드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정장마이도 20파운드면 구입이 가능하고, 요런 자켓 같은 경우도 15파운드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요런 청자켓 20파운드면 구입이 가능하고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75%까지 세일하는 제품이 있을 정도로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성 페이지 한번 보여드렸는데 여성 제품들도 굉장히 많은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요 자켓 10파운드면 구입이 가능하고, 요런 자켓은 30파운드, 요 제품은 코트인데 30파운드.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여러가지 제품들 한번 구경해보시고 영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런 제품도 5파운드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요런 제품들 6파운드, 5파운드 전부 다 맨투맨 같은 경우도 3파운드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다 전부 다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제품들이 5파운드, 6파운드 정도면 구입이 가능해서 전부 다 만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지금 보시는 제품들 전부 다 구입이 가능합니다. 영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보덴입니다. 보덴도 마찬가지로 영국 사이트인데 현재 신상품들 20% 할인받으실 수 있는 할인코드가 나왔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드리도록 하겠고, 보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한국 설정으로 바로 들어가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전부 다 가격이 한화로 보여지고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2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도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는 영국 공식 홈페이지니까 참고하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 미화로 150달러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 보실 수 있고 여성 제품들, 신상 제품들 굉장히 이쁜 제품 많으니까 구경해 보시고 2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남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20% 세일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제품 특히 많이 구입을 하시는 그런 사이트인데 원피스 4만원, 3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20% 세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남자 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20% 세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랄프로렌 폴로 미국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현재 최대 50% 세일하고 있고 추가 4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일 곧 종료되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는 그런 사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는데 150달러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미국 배송대행지까지 무료로 배송해주고 있고 200달러 이하로 구입하시는 경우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150불에서 200불 사이로 구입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남성 제품 세일하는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렇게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40%가 세일돼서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랄프로렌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최대 50% 플러스 40%가 가장 큰 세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세일이 2월 5일날 종료가 된다고 하는데 세일이 종료가 되면은 또 다른 세일이 나올지 아니면 세일이 완전 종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완전 세일이 종료가 되는 경우는 이런 세일 3개월 이내로 만나보실 수 없으니까 바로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다운 자켓 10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여러가지 파카라든지 스웨터, 셔츠 등등 찾아보실 수 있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런 스웨터 4, 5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 보실 수 있으니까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폴로 제품, 아이들 제품 특히 많이 구입을 해주시는데 요런 긴팔 티셔츠 9불에 판매되고 있고 40% 세일되면 5,000원, 6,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제품들 10,000원 이하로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 여러가지 있으니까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만들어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사이트는 아이허브입니다. 아이허브 현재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어저께 설명드린 것과 같이 면역체계에 관련된 제품 비타민C라든지 유산균, 항상 1등으로 베스트셀러 판매되는 이 유산균 항상 드셔야지 되는 그런 제품인데 10% 현재 할인되고 있습니다. 할인되고 있는 가운데 제 추천인 코드 넣으시면 추가적인 10%가 할인 가능하고, 그 다음에 처음 들어오신 고객 같은 경우는 할인 코드 따로 있고 또 다른 할인 코드 10% 할인받을 수 있는 할인 코드가 있으니까 할인 코드 전부 다 넣어보시고 가장 저렴한 조합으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페이코로 결제를 하시는 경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4만원 이상 결제하시는 경우 4,000원이 할인이 되고, 국민카드로 결제하시면 5,000원 할인, 농협카드로 결제하시면 5,000원 할인, 시티카드도 5,000원, 그리고 기업은행으로 결제하시는 경우 6,000원이 할인됩니다. 지금 보시면 아이허브 할인코드와 중복 사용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 것처럼 제가 오늘 아래쪽에 드릴 할인코드와 전부 다 중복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이니까 꼭 놓치지 말고 추가적으로 페이코 결제하셔가지고 할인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월 한 달 내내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허브 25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으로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고, 이 사이트 직구하는 방법 그리고 직구 제품들 후기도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있으니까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아마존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 세 가지 소개시켜드릴 건데, 마샬 스탠모어 2 스피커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고, 블루투스 스피커로는 직구로 가장 많이 구입을 하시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이유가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이 제품 50만원 이상 주셔야지 되는 그런 제품인데, 지금 보시면 이 제품 200불 안쪽으로 떨어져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신다고 하더라도 대략 26만원, 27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한 그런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검정 색상만 199불에 판매되고 있고, 원래 이렇게 세일 나오면 곧바로 재고 소진됩니다. 어저께 올려드렸던 제품이만큼 빠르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그런 제품이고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이니까 한번 리뷰 찾아보시고 구입하실 분들 바로 구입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애플 아이패드입니다. 애플 아이패드 7세대 제품이고 최신 버전입니다. 지금 이 제품 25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때 나와서 난리 났던 그 가격 250불에 판매되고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으로 들어오실 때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부가세 10%. 그리고 이 제품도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는데 대략 15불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비용을 한번 보시면 250불 곱하기 1.1 하면 되죠. 그리고 여기다가 더하기 15불 하면 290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290불이라고 하면 하나로는 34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가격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거고, 한국 최저가로 찾아보셔도 40만원 이하로 찾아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제품 여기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한국에서 AS 전부 다 받으실 수 있고 다른 게 전혀 없으니까 비싼 돈 내지 마시고 여기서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아마존 이어폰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아마존 에코버즈, 굉장히 저렴하게 30% 세일돼서 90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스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이 들어가서 저렴한 금액으로 보스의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가성비 갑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제품이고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그런 제품입니다. 가격 굉장히 저렴하니까 구경해보시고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노트북입니다. 13.5인치짜리 제품이고 터치스크린 제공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CPU는 i5 2.4GHz를 사용한 그런 제품이고 SSD는 256기가, 램은 8기가짜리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 manufacture refer 제품이고 원래 가격 1300불 정도 되는 그런 제품인데 52%나 할인된 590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 굉장히 저렴하니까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는 그런 제품이고 200불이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보신 이 제품 컴퓨터 관련된 제품 부가세 들어오실 때 10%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스펙은 아래쪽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refer된 제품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한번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주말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